그리고 또 복음의 전도의 원칙이 있다면 팔 절에 보시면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 전도를 할 때 있어서 또 다른 원칙 중에 하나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저는 예전에 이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마음속에 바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성경이 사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친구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니까요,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지금 내 말을 마치 거짓말처럼 너희들이 생각하는데 전도 집회를 한번 들어보면 너희들이 틀렸고 내가 맞았다는 걸 인정할 거야. 그럼 나에게 아마 그러겠지? 미안해. 내가 틀렸고 내가 맞았, 내가 맞았어. 그동안 무시해서 미안해, 잘못했어. 그럴 걸 생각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것은 사실 명예라는 대가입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교통비도 대주고 밥도 사주고 또 필요에 따라서 수양회비도 대주고 그런 물질적인 희생을 하죠. 자, 그러나 그것 외에도 나는 이 복음을 통해서 어떤 것도 얻지 않겠다는 생각, 모든 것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겠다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겁니다. 아, 그런 마음이 없다면 인색한 마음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물질도 자신의 명예도 어떤 유익도 바라지 않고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준다는 생각을 할 때 그것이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전달되겠죠. 어떤 자매님이 저한테 오셔서 부모님을 전도해야 되겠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많은 교제를 하다가 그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부모님 전도하려면 돈도 좀 쓰셔야 돼요. 그랬더니 그분이 얼마나 써야 될까요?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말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래도 한 두 장은 써야 되지 않겠어요? 그랬거든요. 이백만 원 이야기했는데 그분이 이천만 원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백만 원이요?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아니, 그 정도에 항상 쓰죠? 그러더라고요. 갑자기 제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전도를 위해서 항상 그 정도 돈은 쓴대요. 그분이 넉넉한 분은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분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마땅히 돈을 쓸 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돈뿐 아니라 우리의 시간도 또 우리의 그 인격도 우리의 어떤 명예도 얻을 걸 생각하지 않고 거저 줄 걸 생각해야 될 거예요. 만일 내가 무시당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존중받을 수 있다면, 만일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비난을 받더라도 나를 통해 이 친구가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나는 그걸로 족하다. 마치 세례 요한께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영어에 이제 he must. 그는 반드시 흥해야 되고 나는 반드시 쇠하여야 한다. 그 마음이 있어야 될 겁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그 마음이 있었죠. 그는 가는 곳마다 거저 복음을 전했습니다. 물론 그는 아무런 돈이 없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나서 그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선교 사역을 했어요. 그러나 고린도에 갔을 때에는 어느 누구도 자기를 후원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는 단 한 번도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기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는 거지 자식이 부모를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는 밤마다 장막 깁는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저 같았으면 사도 바울은 최고의 학문을 가진 사람이니까 과외 수업했을 것 같아요. 아파트마다 이게 붙여있고 가말리엘 그 선생에게서 배운 최고 학벌을 가진 스펙 number one 바울 사도 알바로 과외 공부합니다. 이렇게 써놓고 이제 전화번호 남겨놓을 것 같은데 장막 깁는 일을 했습니다. 사실 장막이라는 것은 가죽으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가죽이라는 것은 짐승이 죽은 시체에서 벗겨내는 겁니다. 유대 율법에 정통했던 바울 사도가 시체가 부정하다는 것을 모를 리가 없는데 그는 어쩌면 자기 손으로 수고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가는 곳마다 가장 천한 일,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일들을 자원해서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그런 자원해서 그런 일들을 해서 필요를 충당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았다는 거죠.